결국 장세진이 오열하며 기절하는 마지막회 이 사람, 안타까운 장례식 촬영을 하며 업보를 치르네요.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려요. 공태경이 파양만 하면 이 꼴 저 꼴 안 볼 수 있지 않냐는데 김준하만 사라지면 이 꼴 저 꼴 안 볼 수 있지 않나요? 작가님 시청률도 중요하지만 시청자들 충격도 정신건강도 생각하면서 대본을 쓰시라고 화나고 고구마 먹은 것처럼 답답하고 열받으니 좋은 결말을 보여달라는 의견이 상당히 많네요. 휴일 저녁 가족과 다 함께 재미있게 보는데 공태경의 자리를 김준하가 뺏으며 사람 약 올리냐고 김준하가 은금실의 외손자로 드러나 완전 드라마가 뒤죽박죽 되었잖아요. 끝으로 가면서 왜 갑자기 이리저리 꼬냐고요. 앞뒤 말이 안 되는 것이 딸기 배냇저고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명이 될런지 그 배냇저고리가 김준하의 누나 수녀 손에 어떻게 쥐어졌는지 도통 이해 불가라고 나쁜 김준하와 장세진의 장난질에 이제는 아주 신물이 난다는 분들도 많으시네요. 주말 드라마가 너무 막장으로 흘러가니 주인공 태경이가 마음고생을 심하게 하는데요. 하루빨리 김준하와 장세진이 사라지길 바란다고 딱 봐도 가짜 외손주 김준하와 수녀가 들통나야 된다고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니 꼭 그렇게 되어야죠. 사이다를 보고 싶다는 마음은 모두가 똑같으니 태경이 딸 하늘이 역시 김하늘이 아니고 공하늘로 이제라도 시청자들의 의견을 잘 반영해서 훈훈하고 가슴 따뜻한 명장면을 보여줘야죠. 연두의 소망을 확인한 태경이 팔찌에 이어 반지라는 소중한 선물로 연두, 태경, 하늘이가 하나라는 것을 완전히 증표로 보여줬잖아요. 김준하 이놈 시키는 자꾸 진짜가 자기 애라고 우겨대는데 설사 그럴 리도 없겠지만 아직 밝혀진 게 없으니 낳았다고 해서 다 부모는 아니죠. 태경이처럼 진짜를 옆에서 계속 지켜주고 생각해주고 진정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이 진짜 아빠인 것 같아요. 태경이가 연두한테 점점 스며든 것처럼 많은 분들이 진짜한테도 스며드는데요. 그동안 연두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온전히 태경이 사랑해오면서 진짜에 대한 사랑도 커져왔죠. 행복을 위해서는 악행을 저지르는 김준하와 장세진부터 빨리 즉각 시급히 처리해야 합니다. 공찬식이 모두 다 알게 되면서 궁지에 몰려 추궁당하는 김준하와 장세진의 모습은 정말 쌤통이었잖아요. 오연두는 정작 저를 구해주신 건 교장 선생님이셨다고 장세진이 아버지를 조금이라도 닮았다면 그런 행동을 못했을 것이라고 말한 뒤 일어났는데요. 김준하를 계속 부추기고 유전자 조작한 것도 결국 몸통은 악역 장세진으로 보이니 장세진의 악행을 완전히 끊어내는 역할은 아버지 장우가 총대 메고 나설 것 같습니다.
평소 가슴 통증을 호소했던 장우가 이제 내가 나설 때가 되었다고 말했고 장세진의 범행에 숨겨진 모든 비밀을 폭로하자 공찬식이 장세진을 고소하는 사이다 전개가 펼쳐져야죠. 뭘 잘못했냐고 울며불며 난리를 치는 장세진으로 인해 갑자기 말리던 장우가 쓰러지는 일이 생기면서 장우가 세상을 뜨며 장례식을 치르고 장세진이 업보를 치르는 결말이 오겠어요. 연두와 태경이 눈에 피눈물 흘리게 한 장세진도 처음으로 참회의 눈물을 흘리게 되면서 해준 것도 없는데 아버지 이대로 보내드릴 수 없다고 그동안의 잘못을 뉘우치며 모든 범행을 자수하는 장세진의 인과응보가 나올 텐데요. 장세진이 연두와 태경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수의를 입고 수갑을 찬 후 경찰서에 구속되는 모습으로 영원히 진짜가 나타났다에서 사라지면서 그동안 장세진 때문에 속 터졌던 시청자분들의 막힌 속을 아주 시원하게 뻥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